칠 년의 전쟁, 이천삼백 일의 기록. 마침내 지옥 같던 전쟁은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에 시작된 참혹한 전쟁, 임진왜란. 긴 세월 동안 조선의 모든 것은 무너지고 불타고 짓밟혔습니다. 하지만 절망의 잿더미 속에서도 조선의 영웅들은 결코 꺼지지 않는 불꽃처럼 타올랐습니다. 이것은 그 길고 길었던 전쟁의 끝과 우리가 기억해야 할 또 다른 영웅들에 대한 마지막 기록입니다. 천오백구십팔 년 팔월 임진왜란을 일으켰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병으로 죽었습니다. 구심점을 잃은 일본군은 마침내 조선에서 완전히 철수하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일본군을 곱게 돌려보낼 수 없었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삼도수군 통제사 이순신이었습니다. 그는 단 한 놈도 살려보내서는 안 된다는 비장한 각오로 명나라 수군과 연합하여 적의 퇴로를 막아섭니다. 칠흑 같은 밤, 조명 연합 함대는 노량 앞바다에서 일본군을 완벽하게 포위했고 바다는 순식간에 불지옥으로 변했습니다. 이순신은 전투의 가장 선두에서 병사들을 독려하며 마지막까지 싸웠습니다. 하지만 전투가 절정에 달했던 바로 그때 날아온 총탄 하나가 그의 가슴을 꿰뚫었습니다. 싸움이 급하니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마지막 순간까지도 전투의 승리만을 걱정했던 위대한 영웅은 그렇게 자신의 마지막 바다에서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육지에서도 수많은 영웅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진주성 대첩의 영웅 김시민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는 삼천팔백 명의 군사로 삼만 대군을 막아내며 조선 육군의 위대한 승리를 이끌었지만 안타깝게도 전투 마지막 날 적의 총탄에 맞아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육지의 불패의 명장 정기룡도 있었습니다. 그는 육십 번의 전투에서 단 한 번도 패하지 않았다는 신화적인 기록을 남긴 조선 최고의 기병장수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왜군에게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육십 세가 넘은 늙은 문관이었지만 붓 대신 칼을 들었던 이정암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는 연안성에서 단 천 명의 군사로 오만 대군을 막아내며 또 하나의 기적 같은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김시민, 정기룡, 이정암, 그리고 이름 없는 수많은 영웅들.
칠 년의 지옥 같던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조선은 나라를 지켜냈지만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인구의 절반 가까이가 죽거나 포로로 끌려갔고 온 국토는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경복궁을 비롯한 수많은 문화재가 불타거나 약탈당했으며 수많은 도공과 기술자들이 일본으로 끌려가 그들의 문화 발전에 기여하는 비극을 낳았습니다. 이순신 같은 영웅을 질투했던 선조와 조정은 전쟁이 끝난 후에도 공을 세운 의병장들을 역적으로 몰아 죽이는 등 제대로 된 교훈을 얻지 못했습니다. 승리했지만 상처는 너무나 깊고 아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보았습니다. 왕조차 버렸던 나라, 그 위기의 순간에 조선은 스스로 영웅을 만들어냈습니다. 바다에서는 이순신, 육지에서는 권율, 들판에서는 곽재우, 산사에서는 사명대사가 나라를 지켜냈습니다. 그리고 그들 뒤에는 이름도 없이 쓰러져간 수많은 의병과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신분과 직업을 넘어 모두가 하나 되어 저항했던 숭고한 애국정신. 이것이야말로 임진왜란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위대한 유산일 것입니다. 칠 년의 지옥을 이겨낸 힘, 그 힘은 위대한 영웅 한 사람이 아닌 함께 싸웠던 우리 모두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꺾이지 않는 정신은 오늘날 수많은 위기 속에서도 다시 일어서는 우리의 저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역사는 반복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나라를 지켜낸 임진왜란의 영웅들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야기가 시작되기 이백 년 전 조선에는 나라를 만들었던 건국자들이 있었습니다. 태조 이성계, 혁명가 정도전, 비운의 충신 정몽주, 형제에게 칼을 겨눈 이방원, 그들이 부딪혔던 조선의 가장 뜨거웠던 순간. 다음 시리즈 조선의 건국자들 곧 시작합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